안녕하세요. 저는 세교 청년부를 섬기고 있는 21살 양수한 청년입니다. 우선 저를 이 자리 가운데 세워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려 모든 여름 사역의 기도로 여러 가지 모양의 섬김과 헌신으로 또 후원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여름 사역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혜들에 대해 나누기 위해서 특별히 비전 트립 동안에 받았던 은혜에 대해 나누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비전 트립을 준비하고 섬기는 모든 과정에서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많아 이 자리에서 다 나눌 수 없기에 여름 성경학교 사역에 중점을 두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비전 트립에서는 아이들을 총 10개의 조로 나누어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했고 함께한 지체들이 주교사로, 보조교사로, 스텝으로 섬겨주었습니다. 총 10명의 주교사가 필요했는데 하필이면 한 자리가 비었고 그 자리가 제게 맡겨졌습니다. 처음 맡아보는 주교사의 자리는 제게 꽤나 큰 부담이었습니다. 나머지 9명은 작년에 비전트립을 다녀온 사람들, 지금 어느 교육부서의 교사로 섬기기도 하고 경험도 많고 하여튼 누가 봐도 주교사의 자리가 어울리는 사람, 믿음직한 사람, 또 믿을 만한 사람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자리에 덜렁 껴있는 제가 너무나도 작아 보여서 조금은 겁이 났습니다. 두렵고 떨리기도 했지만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나름대로 성경 본문을 열심히 묵상했고 공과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열심히 연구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어떤 말을 해줘야 할지 애써 고민했고 공과를 진행하는 순서와 스티커 하나 붙이는 타이밍까지 다 계산해서 계획해놨습니다. 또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밤마다 힘써 기도했습니다. 긴장 반 기대 반으로 아이들을 만났는데요. 제가 마주한 현실은 제 기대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주교사의 자리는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제게 무거웠습니다. 아이들은 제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80분이나 됐던 공과 시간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이야기해주려고 준비해간 내용의 절반 가까이를 전해주지 못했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공과 마무리 기도조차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잠깐이라도 쉬는 시간이 주어지면 사라지는 아이들을 찾으러 다니기에 급급했고 도망다니는 아이들을 앉혀두는 것조차 너무 벅찼습니다. 다른 조 아이들을 괴롭히는 우리 조 아이들을 보면서 너무 화가 나기도 했고 아이들이 원망스럽기도 했고 또 좌절하기도 했습니다.
왜 다른 조 애들은 이렇게 예쁘고 착하고 말도 잘 듣는데 하필이면 우리 조 애들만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 계획했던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렸고 그것들과 함께 제 마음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매일 밤 저희는 다 함께 모여 다음 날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름 성경학교 첫날을 마치고 정말 무거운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다른 조 애들은 다 착하고 예쁘고 귀엽고 말도 잘 듣는데 도대체 왜 우리 조만 이러냐고 하나님께 따지기라도 해볼 생각이었습니다. 기도해야 할 것이 정말 산더미같이 많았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야 할 우리 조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했고, 생각만 하면 숨이 턱 막혀오는 내일의 공과 진행을 위해서 기도해야 했습니다. 제 마음과 생각을 지켜낼 수 있기를 기도해야 했으며, 무엇보다도 이 지친 몸과 무너진 마음에 내일 하루를 버텨낼 힘을 주시기를 기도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기도가 시작되자 제 입술에서 나온 고백은 원망도 불평불만도 부르짖음이나 간구도 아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감사의 고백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제 의지와는 별로 상관없이 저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제가 무엇이기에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들을 제게 맡기십니까? 이렇게도 못난 나인데 도대체 뭘 믿으시고 제게 이 아이들을 감당하게 하시는지요? 이 잘난 것도 잘하는 것도 없는 자에게, 이 작고 연약한 자에게 어떻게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맡기시는지요? 저보다 잘난 사람이 온 천지에 널렸는데 어떻게 저를 택하셔서 이 자리로 부르셨는지요? 감사합니다, 주님. 이 자리가 제게 영광임을 이제 알았습니다. 저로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들을 섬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렇게도 못난 제가 당신과 함께 당신의 일을 해나갈 수 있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제가 아니어도 당신의 역사를 이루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에 이 보잘것없는 저를 동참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제가 하나님의 아이들을 만나고 섬길 수 있음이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영광스러워서 눈물이 쏟아지려는 것을 겨우 참았습니다. 다음날 다시 만난 아이들은 너무나도 사랑스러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빚으신, 하나님께서 세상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실이 제게 믿어졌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아이들의 마음을 조금 더 열어주셨습니다. 함께 기쁘게 찬양할 수 있었고 공과 진행도 전날보다는 훨씬 수월했습니다. 함께 손을 모으고 기도도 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공과가 무사히 끝나고 진행했던 챌린지 시간에 앞에 나가서 찬양하고 율동하는 아이들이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LED 전구가 번쩍거리고 미러 볼이 빛나고 아이들은 신나게 풍선을 흔들면서 찬양하고 있는데 그 모습이 너무 귀하고 아름다워서 저는 잔뜩 신난 아이들 사이에서 남들 몰래 눈물을 훔쳤습니다. 아이들에게 해준 것이 하나도 없는데 너무 많은 것을 받았습니다. 다른 조 친구들을 데려와서 우리 조 선생님이라고 자랑하는 아이도 있었고, 겨울 성경학교는 안 하냐고 물어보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내년에 또 올 거냐고 또 보고 싶다고 말해주는 아이도 있었고, 조그만 두 팔로 저를 꼭 안아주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비전트립에서 받은 은혜가 그때 느꼈던 영광이 제 남은 여름 사역들을 이끌어 주었습니다. 청소년부 수련회에서 교사로 섬길 수 있음도, 사랑하는 청소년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음도 그저 감사했습니다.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닌 제 기도를 들으셨고, 너무나도 작고 보잘것없는 저의 기도들을 사용하셔서 영혼들을 만지시고 변화시키셨습니다. 기도의 열매들을 보게 하심이 얼마나 영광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청년부 수련회 TF팀으로 섬길 수 있음도, 수련회장에서 청년들과 함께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음도, 함께 간 약 60명의 지체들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심도 모두 감사했습니다. 청소년부 수련회와 청년부 수련회를 지나면서 하나님께서는 제게 중보기도의 기쁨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여름 사역들은 이제 다 지나갔지만 저는 여전히 여름 사역들을 통해서 맺어진 열매들을 떠올리며 또 제게 맡기셨던 소중한 영혼들을 기억하며 매일 밤마다 무릎을 꿇습니다. 나름 많은 여름 사역을 감당했는데 정말 하나도 힘들거나 지치지 않았습니다. 매 순간이 감사였고 매 순간이 은혜였고 매 순간이 영광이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고 충만한 여름을 보냈습니다. 오늘 간증의 제목을 이렇게도 못난 나인데 라고 정했는데요. 정말 이렇게도 못난 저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부족한 저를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신 하나님께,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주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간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